안녕하세요. 오늘 점심 배달 오랜만에 왔는데 콜이 얼마나 했을지 모르겠네요. 날씨는 좋은데 콜은 없네요. 바지를 이제 점심 배달용으로 해서 바지를 샀거든요. 근데 되게 좋네요. 시원해 뭔가. 쿠팡도 같이 키겠습니다. 쿠팡도 주문이 없을 것 같은데? 쿠팡 왔어. 쿠팡 왔으니까 배민원은 끄겠습니다. 조리 완료로 돼 있네. 수고하세요. 좀 먼데 어쩔 수 없습니다. 아니 근데 쿠팡 카톡으로 가잖아요. 쿠팡도. 쿠팡은 만약 문자를 보내야 된다고 하면은 고객센터에서 직접 연락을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쿠팡이츠 디콜 좀 붙었으면 좋겠다. 근데 오랜만에 낮에 배달하니까 시야 확보가 확실히 좋네요, 밤보다는. 근데 이 길을 자꾸 안 알려주네. 이게 7분에 아까 2.4km 거리야. 지금 이 길로 오니까 1.9km 됐습니다. 그래도 제가 생각한 것보다 콜을 좀 빨리 잡았습니다. 오, 차차차. 어이, 개씨. 정말 이해가 할 수 없단 말이죠. 날씨 좋다. 오케이, 디콜 왔고요. 멀티네. 방금 되도록이면 하려고 그랬는데 다른 지역 가는 거라서, 아니 멀티 하나 뜬 거 동네가 달라가지고 거절했더니 두 개 중에 하나만 해서 다시 콜이 떠주네. 그냥 취소했습니다 이거는. 신호야 근데 언제 바뀌니? 배민원도 같이 키고. 자꾸 안 간다는 걸 자꾸 줘. 자꾸 왜 저 금능을 가라 그래. 문자 발송하는 방법이 간단해졌네. 이렇게 하라는 건가? 아니 문자 발송을 이렇게 해야 돼? 카톡으로 가지 않나? 콜이 역시. 점심 배달은 이래서 별로 나오고 싶지가 않아요. 밥도 안 먹고 나왔는데 또 배고프겠다. 오케이, 배민. 배민은 더하네. 쿠팡이 양반이었구만. 쿠팡 왔다. 에이, 수락. 빵 멀티. 저번에 패스트푸드에 안 좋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롯데리아도 그러나. 롯데리아라 맘스터치네요. 두 개 다 햄버거. 맘스터치는 조리 완료됐다네. 맘스터치를 먼저 가면 안 되는 건가? 왜 가는 대로 해야지. 솔직히 가격이 지금 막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근데 지역만 맞으면 다 수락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혹시 쿠팡 나오나요? 5분이요? 감사합니다. 콜라 조심해야겠네. 공지거리 한번 사용해볼까? 예, 감사합니다.
고고. 자, 안전하게. 여긴 롯데리아. 두 번째 고객님 거 음식 잘 있는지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혹시 몰라. 잘 있고요. 자, 7분 거리면 그래도 갈만하죠. 지금 촬영 날짜 기준으로 어제가 어버이날이었거든요. 오늘 다들 효도 좀 하셨습니까? 어제 참 한참 어린 것 같은데 제가 벌써 애 둘에 이제 우리 딸들이 저한테 감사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버이날이라고. 신기하네요. 벌써 여러분도 아마 다 그러시겠죠? 시청하신 분들도 아, 내가 벌써 나이가 이렇게 돼 있다니 이런 생각 하시겠죠? 시간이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돌이켜보면 뭔가 하루하루는 시간이 안 가는데 지나고 나서 보면은 시간이 잘 가는 어느 순간 훅 지나가 있어요. 다들 그러시죠? 아, 되게 멀리서 시켜두셨네. 뭐 하시는 거야? 아이고, 딱 보아하니까 배달하시다가 떡을 좀 쏟으신 것 같은데? 어떡하지? 띠용 하시겠네. 같은 배달하는 사람으로서 좀 슬프네요. 와, 엘리베이터 4대나 있어. 근데 다 올라가 있네. 오, 그러면 엘리베이터 거울이 없네요. 자, 배민원하고 쿠팡이츠를 같이 켜놓고 있습니다. 1시간에 10,000원 벌은데요. <laughs> 자, 어디로 가보냐 이번에. 아, 콜이 끊기니까 힘이 안 난다. 힘이 안 나. 다 정리하셨나 보네. 아이고, 오랜만에 야당역 쪽으로 가볼까? 배달이 있을 법한 지역, 그나마 야당역? 아이고, 아이고, 깜짝 놀랐겠다. 잘못 눌렀는데. 아니, 깜빡이 자꾸 켜고 끄는 걸 깜빡해가지고 깜빡이 끌라다가 모르고 클락션을 눌러버려. 여기도 콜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되지? 다시 우리 동네로 가야 되나? 아니, 저번에도 느낀 건데 일단 배민원을 제가 위주로 하니까 말씀드리는데 배민원은 초반에 좀 거절을 하면은 콜을 잘 안 주는 것 같아요. 제가 아직 문자로 그 과도한이라는 문자를 받아본 적은 없거든요. 근데 뭔가 초반에 거절 좀 해버리면 잘 안 주는 기분이야. 여러분들 저랑 같이 그냥 드라이브 가실래요? <laughs> 콜이 왔는데 불안하다. 역시 일산이고. 저 이마트 쪽으로 한번 가봐요. 여러분들 제가 운정 소개 좀 해드릴까요? 운정이 뭐 없어요 사실. 운정이 되게 좁거든요. 좁은데 아파트는 진짜 많고 공원 큰 거 하나 있고. 아, 푸코는 이렇게 떠 있는데 나한테 콜 안 주는 거지. 콜이 왔는데 잠깐만. 잠시만요. 모르겠다. 솔직히 지금 완전 별로거든요. 일단은 가겠습니다. 스타벅스는 또 처음 가보네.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감사합니다. 스타벅스 높겠는데?
여기 주차장이 없나 보네요. 있는데 이렇게 다 연결돼 있는 건가? 주차장 없는 게 오히려 좋습니다. 이게 202동 같은데? 이거다. 아, 절로 가야겠네. 뭐야? 아, 뭐야. 202동이야. 210동이었잖아. 아, 환장하겠네. 이러니 돈을 못 벌지. 벨소리가 되게 전투적이네. 다음 거도 멀티로 잡았는데 운 좋게 저희 동네 쪽입니다. 아, 콜이 없으니까 진짜 별의별 동네 다 와보네. 이거 여기 밤 되면은 진짜 어둡습니다. 뭐야, 좀 까리한 빌라 단지를 걸린 것 같은데? 지금 길 안내가 잘못된 것 같거든요. 아, 여기 찾기 힘들다. 아, 뭐야. 아, 시간 오래 걸리는데? 여기를 가지고. 처리 완료가 됐다고 합니다. 빨리 가야 돼. 문자 전송은 필수 사항은 아니며 전달 완료 진행 시 푸시 발송으로 전달 진행의 내용이 확인되는 부분입니다. 아, 문자나 그 카톡인가로 뭐 뜨니까 그 푸시 알림 그거 말씀하시는 것 같다. 그러면 굳이 문자에 대한 문자를 꼭 할 필요는 없겠네요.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네, 감사합니다. 커피가 바로 나왔을라나 모르겠네요. 처리 완료 아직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네, 이거부터 전달이네요. 아, 1시 정도 되니까 좀 덥네요. 뒷골이 없어, 뒷골이 없어. 생선 식겠다, 생선 식겠어. 얼른 가보자. 아, 네. 맛있게 드세요. 어떻게 알고 마중 나오셨지? 쿠팡 다시 켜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제가 5만원 벌어올고 들어갈라 했는데요, 점심때. 일단은 미션 실패입니다. 지금이 1시 반인데 제가 3시까지 한다 해도 현실적으로 힘들 것 같습니다.
수락. 아, 배고파. 이거 하고 네, 저도 밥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등원도 제가 했는데 하원도 제가 해야 됩니다. 근데 뭐라도 먹어야겠다. 아침부터 일어나서 과자 한 조각 먹고 나왔거든요. 나는 막 달린다고 달리는 것 같은데 연비가 PCX 40km면 잘 나오는 거 아닌가요? 난 막 브레이크도 막 잡고 그러는데 천천히 달려서 그런 건가? 배달하시는 분들은 막 30 몇 대 되지 않나요? 이 엄청 돌아온 기분은 뭐지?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조리대 있고 이게 어디였지 아까? 와, 진짜 멀긴 하다 솔직히. 조리대가 조금 걸리네요. 네, 감사합니다. 이짜, 난 뭐 먹지? 어제도 라면 먹었고 뭘 먹을까요? 아, 진짜 애매할 때 먹을 수 있는 건 햄버거인데 햄버거를 포장하기엔 돈이 조금 아까운 것 같은데. 아, 배터리 교체 한번 더 하겠습니다. 빨간불일 때. 잠깐만, 고프로야 좀만 기다려줘. 아씨, 배터리 교환 좀 하려니까 신호가 계속 맞아버리네. 오늘이 목요일. 아, 나 맞다. 아, 나 분리수거도 해야 돼요. 아, 왜 이렇게 할 게 많노. 집 청소도 해야 되긴 하는데 오늘 집 청소는 좀 더 저녁에 해야 될 것 같고요. 분리수거를 애들 오기 전에 해야 될 것 같은데 분리수거까지 저녁에 하면 좀 손이 많이 갈 것 같아요. 오늘 또 마트 가서 장 보러 가야 되거든요. 와이프도 데리러 가야 되는데 좀 이따가. 진짜 일하는 날보다 쉬는 날이 더 바쁜 것 같아요 저는. 다른 분들도 그러겠죠? 점심 배달 나올 때마다 좀 이렇게 실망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저녁도 뭐 그래도 차라리 저녁이 훨씬 낫긴 하네요 확실히. 냉면 맞죠? 네, 계세요. 집 근처 콜 있으면은 잡고 가는데 그게 아니면은 그냥 거절하고 끄겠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점심치고는 좀 콜을 받은 것 같은데 단가가 낮아서 그런가 돈은 별로 안 되네요. 그냥 콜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 마감하고요. 집에 가서 밥 먹고 씻고 분리수거하고 <laughs> 청소하고 애기 하원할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조금 시간이 촉박한데 빨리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 다음 영상 또 좋은 영상, 재밌는 영상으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